네, 노영희의 뉴스인사이다 계속해서 진행하겠습니다. 대선이 점점 다가오고 있지만 정말 박빙이죠. 그래서 얼마 남지 않은 이 상황에서 선거운동 그리고 후보 메시지 관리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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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졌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선대위 총괄선대본부장 맡고 계시는 우상호 의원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네, 안녕하세요.
네, 아유 감사드립니다.
네. <laughs>
<laughs> 현안이 많으니까 여쭤보면은 문재인 대통령이 윤석열 후보의 정치 보복 발언 관련해서 매우 화가 나신 걸로 알고 있는데 그래서 사과까지 요구했는데 결국 윤 후보는 아니 얼마나 잘못을 많이 했길래 그렇게 오버하냐 이런 취지로 말을 하면서 정치 보복 프레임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네. 네네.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대통령 후보가 내가 정권 잡으면 전 정권을 수사하겠다.
네.
인터 이 유세장에서 박살내겠다.
네. 네.
또 전 정권, 이제 문재인 정권 향해서 히틀러 같은 파시즘이다.
네.
이렇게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아유, 깜짝 놀랐어요, 사실.
그러니까 작정을 하고 박살내겠다고 하신 분이 그게 무슨 보복 프레임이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가 앞뒤가 안 맞죠.
네.
이분은 정권 잡으면 문재인 정권 인사들 박살내겠다고 이미 공언을 하고 다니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직 대통령도 안 되신 분이 벌써부터 정권 잡고 나서의 수사 계획을 짜고 있는 것 자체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이 문제에 대해서는 명백히 잘못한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렇죠. 네.
본인이 사실은 솔직한 말로 문재인 정부가 검찰총장 안 시켜줬으면 지방을 전전하다가 옷 벗었을 사람 아닙니까? 이 한편으로 보면 좀 배은망덕하다 이런 느낌도 참 지울 수가 없어요.
네, 배은망덕하다 한마디로 딱 정리를 해주셨는데,
네. 아무리 대통령병이 걸렸다고 해서 자기를 발탁해준 대통령까지 히틀러로 모는 사람이 제정신입니까?
네. 그러니까요, 대통령 병 걸렸다 이런 얘기까지 지금 하고 계시는데 사실 좀 위험하다고 생각되는 게 이번에 윤 후보가 사법개혁 공약을 내세우면서 검찰이 모든 권한을 가질 수 있도록 좀 조치를 해놓은 게 보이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예산권도 다 본인들이 알아서 하겠다.
네네.
그다음에 법무부 장관으로부터 수사지휘는 절대 받지 않겠다. 이런 얘기를 보게 되면 상당히 위험해서 정치보복 발언 플러스 정치보복을 실현할 수 있는 힘을 검찰에 쫙 몰아준다. 이 로드맵이 정리가 되는 분위기여서 사실은 그게 더 위험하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위험합니다. 이제 왜냐하면 대한민국의 권위주의 정권의 역사라는 것이 국정원을 통해서 통치했던 독재자가 있고요.
네. 네.
경찰력을 통해서 이 독재 정권을 유지했던 정부가 있고, 검찰 권력을 활용했던 독재 권력이 있는데,
그렇죠.
이게 뭐냐면 이런 소위 말하면 그런 불행한 역사 때문에 우리가 권력기관의 민주적 통제가 굉장히 중요한 어떤 정책 과제로 항상 대두돼 왔거든요. 그래서 국정원의 정치 기능을 삭제한다든가 또 뭐 여러 가지 이 권력기관들의 민주적 통제를 어떻게 할 거냐.
네.
이게 굉장히 오랫동안 과제였죠. 근데 이제 이분은 그런 민주적 통제 장치를 다 없애고 예산을 직접 주면서 민정수석실이라든가 법무부를 통하지 않고 대통령이 직접 검찰에 지시할 수 있는 통로를 열겠다는 뜻인데 효율성은 있을지 모르지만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네.
권력의 오남용이 불을 보듯 뻔할 가능성이 높고요.
네.
권력기관이 충성 경쟁을 하면서 과잉 수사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지요. 우리는 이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냥 검찰공화국이라고 말할 적에는 결국 그게 반인권적 그런 어떤 수사가 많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우려하는 것입니다.
아. 네.
그런 측면에서 윤석열 후보의 검찰개혁, 소위 검찰 공약은 굉장히 후퇴된 위험한 공약이다.
그렇군요. 네. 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근데 사실 저는 좀 의문스러운 게 청와대 부글부글 끓었다, 문재인 대통령 이례적으로 좀 분노했다 이런 건 나오는데 이게 아무래도 이제 혹시 더 강하게 뭔가 하게 되면은 선거 개입한다 이런 논란이 있을까 봐 그러시는 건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 문재인 대통령이나 이런 정부에서는 그냥 그게 끝입니까?
네. 아니, 지금 이게 대통령 선거의 쟁점이 된 이상 청와대가 직접적으로 더 개입하기 좀 어려울 것이고요.
네. <laughs> 그러긴 하지만 너무 화나잖아요.
네.
<laughs>
아니, 그러니까 지금 보면 제가 그쪽 분위기 들었는데 뭐 그냥 부글부글 정도를 넘어서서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이런 좀 굉장히 좀 흥분된 상태더라고요.
네, 네, 어때요? 네.
사람 그 개별적으로 보면 너무한 거 아니냐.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사람인 줄 몰랐다. 뭐 이런 게 굉장히 강하죠. 물론 이 뭐 정치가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저는 제가 볼 때는 근데 이제 개입할 수 없으니까 뭐 좀 답답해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 이제 그 개별 참모들하고 친한 사람이 있어서 물어보면 그런 얘기들을 하지요. 근데 어쨌든 저희 당이 지금 총력으로 그 선대위가 이 문제에 대해서 문제 제기를 하고 있고, 국민들이 이런 옳지 않은 접근에 대해서 반드시 심판하실 겁니다.
네. 네. 네.
네.
네. 조르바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네요. 분노만 하면 뭐합니까? 여태 뭐하고 있었습니까? 이런 얘기도 하셨고요. 그다음에 진유님, 정말 끔찍한 일입니다. 검찰공화국 막아야 됩니다. 공포정치 국민이 막아야 됩니다. 이런 얘기도 하셨는데, 생각만 해도 아찔한 상황입니다. 좋습니다. 자, 다음 질문 한번 해볼게요. 노무현 전 대통령 사위죠. 곽상언 선대위 대변인이 이명박 정부 당시에 내가 이렇게 저렇게 사찰을 당했다라면서 자료를 공개했습니다. 근데 곽 대변인 하는 말이 당시 검사 윤석열이 어떤 방식으로 수사했는지 어떤 증거를 만들어서 수사했는지 잘 안다.
네.
이렇게 밝혔는데요. 이거는 정확히 어떻게 된 겁니까?
아니, 그러니까 지금 이제 노무현 대통령을 이게 아주 불행한 어떤 그런 어떤 이 최후를 맞이하시게 된 과정이 결국 검찰의 수사로부터 시작된 거 아닙니까?
네. 그렇죠. 예, 맞습니다.
근데 검찰이 당시 수사할 때 노무현 대통령을 부정부패한 사람으로 몰고 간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그게 정치보복 수사했다는 것이 다 밝혀졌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 후보가 떳떳하면 뭐 문제가 있냐, 수사에 응해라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결국 과거에 불행했던 사건들을 보면 시작은 모욕 주기와 망신 주기, 근거 없는 사건 흘리기로 이렇게 부정부패한 사람으로 만들어 놓고 소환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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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이런 행태들이 반복될 가능성이 있다고 지적한 것이고, 실제 그 수사의 피해자로서 경험이 있었던 곽상언 변호사가 절절하게 좀 얘기를 한 것이죠.
네.
윤석열 당신도 거기에 관여되어 있지 않았느냐.
음. 음.
그러면서 지금 와서 이게 정치보복 수사가 아니라고 주장하는 것이냐.
음.
자기 부인까지 기소되어서 얼마나 몇 번을 검찰에 불려가고 그때마다 언론에서 얼마나 나쁜 사람으로 만들었냐.
그렇죠.
응?
네.
마지막에 무죄가 나오면 뭐합니까? 그 불려다니는 모든 기관이 아주 나쁜 사람으로 매도하는 아주 인간적으로 참을 수 없는 그런 기관인데 본인이 직접 경험을 했기 때문에 그 문제를 공개한 것이죠.
네.
앞으로 몇 가지를 더 공개하겠다고 하니 윤석열 후보가 한번 답을 해야 될 겁니다.
아.
뭐 또 나는 모르는 일이다 또 이러시겠지만 그런 태도들 계속 모르쇠로 일관하고 도망다니고 회피하는 모습, 뭐 그걸 정치라고 배우신 것 같은데 국민들이 다 보고 계시니까요.
네. <laughs> 네.
네.
네. 그러니까는 노무현 전 대통령의 딸이 사실은 이제 외국에서 뭐 돈 받아서 썼는데 그게 이제 신고를 안 하고 썼다. 그래서 외환관리법 위반인가? 이걸로 지금 집행유예 선고받았던 그 상황이 사실은 엄청난 조작 뭐 이런 거였다.
외환, 예, 외환법. 네.
탄압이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게다가 또 이제 어제 발언한 것 중에서 논란이 됐던 게 윤 후보가 현 정부의 부동산 정책은 고의적이고 악의적이다. 운이 좋아서 집을 갖게 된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갈라치기 하면서 자기네 편 만들려고 했던 것 뿐이지 않냐 이런 얘기 했거든요. 저는 부동산 정책에 대해서 뭐 워낙 민주당에서 할 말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만은 그렇다고 고의적이고 악의적이다 이건 조금 <laughs> 네.
네. <laughs> 참. 내가 그래서요. 이 사람 참 정치한 지 몇 개월 안 됐는데 참 나쁜 정치 배웠네.
그러니까요. 정치 초보라고 하긴 좀.
이런 생각이 들면서 어이가 없는 게 부동산 정책이 실패했으니 책임져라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가 답변을 제대로 하겠습니까?
예. 네네. 네.
결과에 책임져야 되니까. 응?
그렇죠. 예.
근데 이건 일부러 집값을 올렸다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네.
이건 명백한 왜곡과 허위죠. 그런데 그래서 저는 아, 이 양반 참 나쁜 후보네. 응?
음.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면서 이렇게 몰아가는 이런 아주 나쁜 낡은 정치 수법을 배웠네. 이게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네네.
그래서 윤석열 후보가 지금 최근 3, 4일 사이에 그 유세하는 걸 보니까요.
네.
대한민국 정치에서 해서는 안 될 가장 나쁜 지금 수법만 지금 쓰고 있거든요. 그래서
네.
이 부동산을 허위로 일부러 고의로 올렸다는 발언은 이거는 사과해야 됩니다. 이거는 아주 나쁜, 사과 안 하죠.
사과 계속 안 할 것 같은데. <laughs> 네.
근데 사과 안 하고 별 문제 없다고 생각하고 히히 속으로 웃고 있을 텐데요.
네네.
세상 너무 이렇게 가볍게 보시면 안 돼요. 국민들이 심판합니다. 다 아셔요.
그렇죠.
그래서 나중에 개표 끝났을 때 아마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네.
이런 거 하나하나가 얼마나 쌓이는지, 우리가 왜 이렇게 말 한마디를 조심하고 사는지, 민주당이 왜 이렇게 말 조심하는지를 저분은 나중에 뼈저리게 알게 될 겁니다.
아.
그 유세장 앞에 모인 빨간 부대들이 환호하는 것만 눈에 보이실 텐데, 그 뒤에 있는 다수의 국민의 놀란 눈초리, 시선을 모르신다면 정말 후회하실 겁니다.
아, 예. 네.
이런 식으로 정치하시면 안 돼요.
그렇군요.
네.
그런데 그 말씀 들으니까 이준석 대표가 윤석열 후보 정치 초년생이지만 정치 초보지만 참 빨리 학습한다 이랬단 말이 갑자기 딱 오버랩이 됩니다. 자, 좋고요.
<laughs> 네.
이재명 후보가 당 점퍼, 파란 색깔 그 당 점퍼를 입지 않고 정장 차림으로 유세하는 것에 대해서도 조금 질문이 있더라고요.
네.
이거는 왜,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까?
그건 별건 아니고요. 그 잠깐 유세본부에서 어떻게 하면 후보를 돋보일 거냐.
네. 네.
이런 차원에서 논의된 겁니다. 그래서 배경에 서 있는 사람들이 전부 파란색 점퍼를 입을 텐데 후보까지 점퍼를 입으면은 거기에 묻히지 않겠냐.
네네.
마스크까지 쓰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저쪽은 마스크를 벗고 유세하지만 우리는 마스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양복 차림이 더 이렇게 그 배경에 파란색 그리고 푸른색 잠바를 입고 있는 국회의원들 사이에 서 있을 때 후보를 돋보이게 하는 방법은 양복을 입히는 방법이다.
네. 아. <laughs> 그렇죠. 네. 묻히지 않고. 네.
뭐 이런 식의 전술적인 이 시각적 고려일 뿐입니다. 네.
아, 시각적 고려일 뿐이다. 네, 알겠습니다.
네네.
자, 여러분 지금 노영희의 뉴스인사이다 우상호 의원하고 함께하고 계십니다. 박경숙님께서 민주당 도대체 왜 그렇게 물러빠졌습니까? 이렇게 질문하셨는데 결국 그 대답을 아까 하셨네요. 우리가 말조심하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거다. 이렇게 보일 수도 있고요. 자, 여론조사 얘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제 MBS에서 한 여론조사에는 기대와 달리 혹은 예상과 달리 윤석열 후보가 9%포인트 정도 이재명 후보를 앞서는 것으로 큰 격차가 좀 벌어진 걸로 나왔거든요.
네.
이거는 어떻게 혹시 분석하셨나요?
그 여론조사는 이제 여론조사 기관의 전문 용어로 말하면 좀 튕겼다 이렇게 얘기하거든요.
네, 튕겼다 그러죠.
그러니까
예.
일단 이제 요인은 잘 모르겠습니다만 거기에서 가장 이건 좀 현재 현실과 조금 좀 동떨어진 것 같다 그런 결과다라고 보여지는 게 가령 이재명 후보가 경기도지사 출신 아닙니까?
네. 네.
지금까지 모든 여론조사 기관의 여론조사에서 경기도는 우위를 점하거나 아니면 백중 이렇게 나온 경우가 많았는데 그 여론조사를 보면 경기도에서 한 20% 져요.
네, 지는 걸로 나오더라고요.
아, 그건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했던 지금까지 한 6, 70개 여론조사 결과들 지난 한 2개월 사이 있었던 걸 다 비교해봐도 경기도에서 20%를 뒤진다는 것은 참, 사실이 아닌 것으로 보여져요.
아, 네네.
그래서 이 조사 결과의 신빙성에 약간 문제가 좀 있는 것 같다.
네네.
뭐 고의로 그런 건 아니지만 조사하다 보면 그런 게 가끔 나올 때가 있으니까요.
네네.
오히려 그 저녁 때 발표한 방송 3사나 OBS의 그 여론조사 결과, 그러니까 3%에서 4% 뒤진 것, 예, 요게 훨씬 더 실제에 가깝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죠. 그렇게 나왔죠. 네.
그런데 원래 지난 주말을 거치면서 초경합으로 갔다가 다시 한 3, 4% 벌어진 데는 이제 후보 단일화 이슈, 안철수 후보가 후보 단일화 이슈를 던졌지 않습니까?
아, 네. 네네.
그러면서 그 정권 교체를 원하시는 분들의 응답률, 또 소위 말하면 이제 표본 모집, 뭐라 그럴까요? 먼저 이렇게 쭉 탄다고 그러죠.
네네.
그래서 그런 현상들이 발생을 했는데 어쨌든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 얘기를 꺼내는 순간 한 3, 4%의 차이가 확 벌어진 건 사실입니다.
네. 아, 사실 어제,
그러나 9%까지는 아닙니다. 네.
예, 어제 그 여론조사는 분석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전문가들은 일단 초두 질문에 안철수 후보하고 윤석열 후보가 단일화를 한다는 그 문항이 들어가니까 사실 민주당 지지자들이 응답을 거의 안 하고 끊어버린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도 하긴 했었어요. 예.
네, 뭐 그건 알 수가 없지만 결과만으로 보면 조금 튕겨나간 여론조사다 그것은.
사실은 알 수 없지만. <laughs> 네.
그래서 뭐 크게 크게 참조할 만한 가치가 높고 원래 MBS가 되게 신빙성이 있었거든요.
네, 알겠습니다.
근데 요번 결과만 조금 약간 의아하다 이런 느낌이 들고요.
네. 예.
냉정하게 보면 지금 3, 4% 정도 뒤져 있는데 만약에 그렇다면 이 단일화가 가령 성사되지 못할 경우에 그럴 때는 오히려 또 반대의 여론조사 결과가 나올 수가 있죠.
성사되면? 네, 성사되지 못하면? 그럼 만약에 단일화가 성사된다면은 이 현 상황이 그대로 갈까요?
단일화가 성사되어서 아름답게 성사되면 저희한테 아주 불리한 형국으로 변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근데 이제 국민의당 안철수 후보가 사실 이번에 유세 첫날 이렇게 좀 비보가 나와서 지금 선거운동을 좀 잠시 중단한 상태 아니겠습니까?
네. 네네네.
이게 국민의힘과의 그런 단일화에서 사실은 국민의당에게 매우 리스크로 작용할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이 판도가 달라질 가능성도 있을까요?
국민의힘과 국민의당, 그러니까 윤석열 후보와 안철수 후보가 단일화할 가능성은 저는 없다고 봅니다. 왜냐하면 안철수 후보가 특정한 방식을 제시하셨잖아요.
그렇죠. 예, 여론조사 방식을.
근데 특정한 방식을 제시한 마당에 별다른 절차와 과정 없이 윤석열 후보에게 일방적으로 무릎을 꿇고 들어가는 것은 불가능하죠.
예.
정치 상식으로 보면. 그러니까 뭐 일정한 밀고 당기기 혹은 일정한 협상단이 협상을 하고 뭐 이렇게 어떤 과정도 없이 그냥 일방적으로 나는 이제 윤석열 후보를 지지합니다.
그렇군요. 예. 네, 네. 네.
뭐 밑도 끝도 없이 이렇게 하기는 불가능하죠. 정치라는 게 그렇게 하면 사실은 이 명분이 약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준석 대표는 윤석열 후보가 안철수 후보를 어떻게 예우할 것인가를 고민 중이다.
네.
물론 여론조사 단일화 방식 그건 안 받아들이겠지만 이렇게 말하면서 어쨌든 좀 단일화 관련된 가능성을 좀 열어놓고 예우하겠다 이런 얘기는 하고 있거든요. 방법이 있을까요?
아니 예우하시는 분이 그렇게 괴롭혔어요?
예우의 방법이?
그렇게 저기 뭐 그 안철수 후보를 대했던 이준석 대표의 모습은 그건 아시지 않습니까?
예. 네. 좀 모욕적으로 사실 보였어요.
사실은 아유 뒤통수를 뭐 몇 대 때렸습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그 나이도 어리신 분이 어떻게 그렇게 아무리 당대표라고 해서 안철수 후보를 굉장히 모욕을 줬죠.
그렇죠. 네네.
그리고 우리가 그런 거 가지고 뒤통수 때렸다 때린다고 하는데 그러고 와서 이제 와서 뭐 예우를 다 한다?
좀 예의가 없어 보였어요. 예. 네.
이건 더 모욕적이지 않을까요? 어쨌든 제가 볼 땐 그래서 제가 현업에 있는 사람의 입장에서 본다면 정치인들이 이해관계로만 모든 것을 다 결정하는 것처럼 보이셔도 명분과 자존심에 대한 고민 굉장히 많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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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측면에서는
아, 예.
적어도 안철수 후보가 제시했던 방식을 조금 수정해서 뭐 절충 방식으로 다시 제시한다든가 하는 것이 없이 그냥 무릎 꿇으라는 것은 굉장히 모욕적이죠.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다른 얘기 한번 해보면 이경 민주당 또 대변인인가요? 선대위 쪽에. 며칠 전에 이제 저희 방송에서 김건희 씨 마이클 잭슨 외모 관련된 비유, 노래, 안치환 씨 노래 얘기를 하면서 조금 이슈가 있었어요. 그랬더니 의원님께서 과도하거나 자극적인 표현으로 상대 후보와 당을 공격하면 안 된다. 한 번 더 그러면 <laughs> 조치가 있을 거다.
근데 그거는 이제 꼭 그 이경 대변인만을 향한 건 아니고요.
아, 네.
그동안 몇 사람이 계속 누적되어 왔었죠. 그래서 사실은 내부 경고를 계속 해왔는데 약간의 실수가 있어서 공개 경고를 한 겁니다만 사실은 그날 이경 대변인이 한 얘기에 큰 취지에는 문제가 없어요.
네네. 네.
다만 나라면 감사했을 것이라는 표현이 약간 국민들 눈에는 약간 이제 억지스러워 보여서 뭐 거칠었다기보다는 조금 억지스러워 보였다.
네. 네.
이제 이런 정도고요. 사실은 이경 대변인만을 겨냥한 것은 아니고 우리 측의 이 스피커들이 굉장히 조심해야 된다는 그런 경고를 해서 전체적으로 실수를 줄이려고 한 거죠.
네.
그거보다 더 큰 실수가 나올까 봐. 그래서 이게 이제 설전을 벌이다 보면 자신도 모르게 욱해서 말이 좀 거칠어질 수 있고 그것이 우리 후보와 우리 진영에 피해를 줄 수 있어서 조금 경고한 거지 개인에 대한 건 아닙니다.
아, 예. 네, 네. 알겠습니다. 자, 요거 하나 좀 정리해서 이 정말 질문은 꼭 드려야 됩니다. 김기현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이재명 후보 경기도지사 쌀 때부터 그림자 조직 운영이 있었다. 그러면서 대선이 준비되어 왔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배우자 김혜경 씨가 경기도 예산으로 이걸 뒷받침한 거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요 얘기가 2020년 8월부터 이 후보 자택 바로 옆집에 경기주택도시공사가 뭐 전세계약 했던 걸 가지고 좀 얘기를 하는 것 같고 또 뭐 이른바 초밥집 법인카드, 초밥 법인카드, 뭐 쇠고기 법인카드, 9번 점심 먹은 사람 뭐 이런 얘기가 이제 나오면서 더 문제가 좀 되고 있거든요.
네. 네.
이거 어떻게 보십니까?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제 국민의힘에서 더 던질 카드가 없구나 그렇게 느꼈습니다.
네. 아, 카드가 없다.
이게 너무 웃기잖아요. 그러면 뭐 가령 제 선거 때 저희 집 옆에 보건소가 있으면 보건소가 선거운동 본부입니까?
네. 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요. 난 그래서 이 사람들이 뭐 던질 거 던져야지. 그래서 그게 직원들 합숙소인데, 아니 우리가 예를 들어 무슨 비밀 선거 전략을 짜면 어디 비밀 사무실을 만들지 불편하게 민가를 갖다가 왜 저기 선거 작전을 짜는 곳으로 만들겠어요?
아, 네네. 네.
그래서
네.
제가 보면서 야, 이제 던질 게 없으니까 참 한심한 걸 던지네. 예?
네.
사실관계 확인도 안 하고 그냥 막 던지는 거예요. 근데 그거 그런 막 이제 또 언론이 다 받았으니까. 응?
그렇죠. 예.
아니 제가 맨날 얘기하는 게, 아니 그 월급을 200만 원 받았던 분이 말이죠, 김건희 씨.
네.
어떻게 69억 재산가가 돼요? 대한민국에 참 이런 재주 있는 분들이 그 참 있습니까?
네.
근데 이런 얘기하면 언론이 안 받아쓰고 무슨 옆집에 뭐가 있니 없니 이런 건 뭐 확인도 안 된 사실들을 그렇게 관심을 가진답니까?
네네. 아니, 지금 언론 얘기 안 그래도 저거 하나 물어보려는데 KBS 내부에서 그 내부 기자 한 명이 글을 올렸어요. KBS에 지금 줄 서는 거냐. 윤석열 후보 쪽으로 유리한 기사들만 잔뜩 쓰고 이건 좀 공정하지 않다.
네.
이런 얘기를 KBS 내부에서 사실은 글을 올려가지고 한번 어제 보도가 된 적이 있었거든요. 그런 걸 보자면 사실 저는 궁금한 게 민주당은 여당이고 집권 여당이고 그다음에 처음에 180석 받았다가 물론 지금 172석인가 줄었긴 했지만 어쨌든 이 몸집 자체도 훨씬 더 크고 그런데도 왜 이렇게 이 선거에서 좀 무력해 보이는지 모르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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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솔직히 언론사 뭐 전체를 얘기할 수는 없지만 일부 언론계 인사들 혹은 언론인들이 벌써 검사 출신 그 윤석열 후보의 공포를 느끼고 있었다.
네. 네.
그래서 스스로 위축되고 있다.
네, 스스로 위축된다.
예, 100% 사실로 확인된 것이 아니면 근거가 있는 의혹이라도 보도하기 어려운 정도로 위축돼 있다.
네. 그러니까요.
저쪽은 근거 없이 던져도 다 받아쓰고.
네, 네, 네.
그래서 저는 완전히 지금의 언론 풍토는 매우 불공정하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 이건 정말 언론인들 스스로가 자성해야 돼요. 예, 그리고 특히 언론계에 있는 그 간부급 인사들, 예?
네, 네. 네, 네.
그렇게 살지 마세요. 제가 볼 때 나하고 밥 먹고 술 먹은 경험이 많은 분들인데 왜 이렇게들 위축돼 있어요?
네. 네, 네.
예? 당당하지 못하고.
그러니까요.
예, 저는 사실 좀 요즘 보면서 지성이라는 게 협박과 위협 앞에 약하구나.
그러니까요. 네.
예, 그걸 다시 한번 느낍니다. 그러나 언론은 다시 언론 본연의 자세로 돌아오시기를 촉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댓글에도 언론개혁 그러니까 했었어야죠. 민주당 너무 물러 터졌어요. 또 상대 후보가 검찰 출신이라 이거 싸움이 안 되는 거 아닌가 뭐 이런 얘기까지 나왔는데 민주당 좀 더 분발하시는 걸로 기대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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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우상호 더불어민주당 선대위 총괄선대본부장과 함께했고요. 잠시 기다리시면 또 한 주간의 여론 한번 살펴보는 쇼미더민심 진행하겠습니다.